우리를 로스로!
네, 안녕하세요. 심 역할을 맡은 김경록입니다. 재밌게 즐기고 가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케니 역할을 맡은 신은호입니다. 열심히 재밌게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블레이크 역할 맡은 곽민수입니다. 즐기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블레이크 역을 맡은 김성환입니다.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심 역할 맡은 김준식입니다. 오늘 한번 열정을 불질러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블레이크 역을 맡은 박정원입니다. 네. 어차피 우승은 우리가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케니 역할의 류동휘입니다. 상품은 우리 거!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로스 역할의 정지우입니다. 막내 팽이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선배님 같은데.
안녕하세요. 로스 역의 박두호입니다. 오늘 게임 이겨서 베네핏 따다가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심 역할 조민호입니다. 즐기지 않고 이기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케니 역할의 신준석입니다. 오늘 이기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로스 역할의 홍승안입니다. 그냥 이기고 2, 3등기 화이팅! 2, 3등들
화이팅! 화이팅!
우승은 우리 거! 호!
호! 정! 식!
호정식!
하호호호호!
아바!
아가라고 아가.
아바. 하나, 둘, 셋, 쇠!
여기다 보여주시면 돼요. 근데 나가면서 여기로 주세요. 저.
아, 보인다.
아, 확인.
아, 준석이야?
줄 서면 보여.
아, 안 보여.
줄서기. 줄 서면 보여.
준비.
우리 꺾였어.
시작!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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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괜찮냐?
호호 정식 팀에게 넘기겠습니다.
오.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자, 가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와!
자, 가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너무 신기해.
오케이. 아니야, 괜찮아, 이건 진짜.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시작.
하나, 둘, 셋. 오케이.
시작.
김치 해봐, 김치. 이 김치는.
시작.
하나, 둘, 셋.
자, 일단 첫 번째.
하나, 둘, 셋. 맞았어.
맞았어? 두호 형 귀 안에 없는데.
아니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진짜?
아니, 손목인데?
미쳤다.
아니야, 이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니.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컴플레인 아니에요? 이거는
아니, 근데 지금 제일 많이
잘하고 있어요. 혹시 전병 세척기 한번 표현해 주시죠.
아니,
진짜 너무하네.
하나, 둘, 셋.
망했다.
하나, 둘, 셋. 와. 하나, 둘, 셋.
진짜 아니, 심판병사가 야, 다리 풀고 얘기했나?
하나, 둘, 셋.
다음에 너네 팀이라는 걸 생각해. 우리는 이제 우리가 판단하는 거야.
하나, 둘, 셋.
준석이 한 번이야 지금. 준석이는 형 준석이 이렇게 서 있잖아요.
아니 준석 인상대도 아니야?
하나, 둘, 셋. 형, 준석이잖아요,
준석이 일상티 입으면 일상티가 뭐야? 다음에 너네 팀이라는 걸 생각해.
근데 괜찮다. 진짜 쉽다. 이건 괜찮아. 할 수 있다.
다 좋아해.
아, 타조 아니야? 안 돼.
근데 애매하잖아.
진짜.
달라.
하나, 둘, 셋.
근데 나 그거 왜 안 진 거야? 난 이겼다고 했는데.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이거 어떻게 맞추냐?
열려 있어.
하나, 둘, 셋. 잘못했어요. 게임을 잘못했어.
하나, 둘, 셋. 아니 맞아.
아니, 손.
그거 뭔데? 이거 맞지.
할만.
하나, 둘, 셋.
아, 준서가 너무 작고.
달팽이.
갑니다.
진짜 이게 팀이야, 이게 팀.
하나, 둘, 셋.
갑니다.
하나, 둘, 셋.
아이. 지금 한 할 때.
하나, 둘, 셋.
또 신준석 나왔네.
야, 이거 너무하다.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그래?
한 번 더 할게요. 하나, 둘, 셋.
다 들리는데?
하나, 둘, 셋.
기침했잖아요. 잘했어요. 서울랜드.
서울랜드.
땡.
다 알려줘.
네.
잉, 랜, 드.
글,
갈게요. 하나, 둘, 셋.
드.
하나, 둘, 셋.
갈게요. 하나, 둘, 셋. 1, 2.
정답은? 정답은?
정답은 서울랜드!
서울랜드!
정답은? 하겠습니다. 100파운드.
아.
들린 대로 얘기하기.
갈게요. 하나, 둘, 셋.
로?
하나, 둘, 셋.
달라! 다 달라요!
하나, 둘, 셋.
애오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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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오개요. 애오개요.
애오개요.
우리가 할게요.
하나, 둘, 셋. 야, 모른다 이거.
들었어?
오.
하나, 둘, 셋.
배인가 박? 배박?
스 아니면 승인데. 야, 으 아니면 스인데?
난 일단 아. 안 돼, 답.
아, 나 으 정확히 뭐야?
탑처럼 들렸어. 탑.
탑 뺐었어. 우와.
보여주세요.
우와. 와.
갈게요.
아니 우리가 내
하나, 둘, 셋.
나!
형이 마야? 내가 뭐야?
황, 너, 뭐, 마?
하나 할게요. 하나, 둘, 셋.
마!
전? 모.
마, 뭐고.
전이 전.
전이 있었어.
전. 두호형 전.
하나, 둘, 셋.
마 아니고 전 마.
자, 하나, 둘, 셋.
회전목마!
아.
상관없는 거.
하나, 둘, 셋.
왕!
너무 커요.
전.
그게 하고 있어요.
하나, 둘, 셋.
와! 모, 모.
마지막.
갈게요. 하나, 둘, 셋.
오 아니야, 로.
야, 왜 스트레스
인. 인. 조, 종, 인종. 인종, 종, 존, 존, 고. 인존고왕.
갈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으? 으인데? 으.
겨.
으.
하고 나야 뭐 정신 차려.
왜? 으.
겨. 아니 저 뻥이 나야.
5, 4, 3, 2, 1.
스프레이.
아, 스포츠카.
인정.
아츠.
갈게요. 하나, 둘, 셋.
아, 형 고개가 너무 밑으로 내려와요.
근데 진짜 너무하다.
하나, 둘, 셋.
네? 뭐? 네?
하나, 둘, 셋.
뭐야, 근데 이거 왜 벌어져?
예.
문자로 말해.
토?
블랙풀조.
아, 보드게임?
아, 근데 이거 글자 보고 보면 들린다.
맞아.
맞아.
마지막 문제 갈게요.
에, 맞다니까, 에. 들어보지 마요.
그러니까 너무 쉬워.
와, 이거 어려운 거잖아.
몸만 잘해.
갈게요. 하나, 둘, 셋.
파? 파? 수? 파.
하나, 둘, 셋.
수!
손, 손.
파. 파파존스.
왜 돌봐요?
나 파였어. 나 파였어. 파파존스.
하나, 둘, 셋.
파파존스야. 파파존스.
아니야, 살이야, 살. 사 아니면 살인데?
경록이요? 어. 페이크야, 페이크. 경록 한번 봐.
페이크하면 안 돼요. 세 번 끝났어요. 세 번 끝났어요. 아, 존이었어?
형 보니까 이게 존이었는데? 아니, 존이라고 봐서 그런가?
몰라.
파였는데? 파 아닌 파인데. 파파존스!
정답입니다! 아, 이거 맞잖아요.
소리 내지 말고 해봐.
민호 이거 너 죽은 거야?
죽은 거야? 어떻게 구했지?
아!
자, 넣을게요.
이거 안 돼.
하나, 둘, 셋.
뭐야? 왕꿈트리.
오! 뭐야?
진짜.
살살 만져요, 살살.
우나?
하나, 둘, 셋.
뭐야? 뭐야 이게? 화분! 나 뽑으려고 했는데?
야, 근데 이건 진짜 못 맞출 것 같은데? 뭐 물어 자꾸.
하나, 둘, 셋 할게요. 하나, 둘, 셋.
왜 우리만 이런 거예요?
물어. 조심, 조심, 조심.
뭐야?
조심해. 아유, 조심, 조심.
찔린다, 찔린다. 찔린다, 찔린다, 찔린다.
됐어, 됐어, 알았어.
인형, 인형.
아야, 이거 무슨 일 맞아야지.
어느 나라에서 만들었는지도.
회색 곰인형.
미친 토끼 아니야?
꼬리가
미토?
아, 꼬리.
꼬리?
꼬리. 돼지. 오. 아.
이렇게 만지고 있는데.
갈게요. 하나, 둘, 셋.
이거 다 봐도 모르겠는데.
마우스.
오.
집에 있는 거 아니야?
야, 노잼, 노잼, 다시.
야, 이건 진짜다.
이거 놓고 해. 놓고 해.
보이잖아.
아, 눈 감아야 돼.
자, 눈 감아주세요.
눈 감으세요.
손 저희가 넣을게요.
감고 해야 돼.
네, 눈 계속 감아주세요.
눈 감고 해야 돼요.
양심껏
감으면 안 돼요. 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박정원, 박정원.
눈 감아야 돼, 눈 감아야 돼.
누군지. 민호 형, 민호 형.
땡.
땡. 준석이 형?
홍승안.
땡.
와, 그 사람만 안 나와.
아, 누구야?
박두호.
땡.
와, 다 나왔는데? 한 명 안 나왔어, 한 명.
민수.
슬슬 서운해한다.
그럼 이제 서운하다.
슬슬 서운해.
이제 서운하다.
누구를 위한 것인가?
준식이 형.
아, 서원이 형.
다 얘기했지.
너만 얘기 안 했어.
Let's go, let's go.
이거 찍어야겠다.
눈 감고 하는 게 더.
3초 할게요.
눈 감고 감고 해요. 눈 감고.
1, 2, 3 넣어주세요.
눈 감고.
아, 이거 묻었어! 아, 이거 뭐야? 아, 이거 뭐야? 아, 나 진짜 자신 싫어.
이거 먹는 건데 이거?
요거트? 요거트? 요플레?
비슷해요.
푸딩?
정답.
아, 나 연두분.
준비.
넣어주세요.
바로 맞추면 진짜.
고. 어이. 어이. 포스트잇?
땡.
안돼 안돼 찌만. 돈이네 돈.
돈. 오, 돈이야?
얼마? 얼마?
얼마?
돈인데 얼마예요?
5만 원.
아니야.
3만 원.
땡.
잠깐만.
그게 다가 아니에요.
어? 어?
형은 알고 있잖아. 다가 아니야. 오.
10만 원.
그러네.
맞짱 둘이 싸운다.
1번 문제.
해도 되는데.
스코틀랜드의 인구 수는?
쇠. 헐. 720만.
땡.
호정식 1,400만.
다운.
수액. 호정식 700만.
수액. 다운.
호정식 650만.
호정식. 다운.
쇠. 아, 600만.
다운.
아바.
아바 아바.
580만.
다운.
호정식.
수액 빨랐어.
560만.
다운.
호정식.
540만.
정답.
와!
블레이크 역 박정원 배우의 출연작 4개를 3초 안에 말하세요.
아바!
아바.
은하철도의 밤, 랭보, 타조소년들, 모리스무스.
점수 하나
바로 알지.
다음 중 케니 가방에 들어있었던 물건이 아닌 것은 1번 닌텐도, 2번 100파운드, 3번 아이팟.
아바!
아바.
뭔데?
4번. 4번.
뭔데?
몰라.
말해야죠. 4번 뭔지
아, 몰라. 근데.
땡. 4번 기차표, 5번 치실.
치실! 야, 치실 있었는지 없었는지 어떻게 알아, 이거!
5번 치실! 우리 나 공연 때 치실 늘 거야.
있을 수도 있어.
로스 역 배우들의 평균 나이는 몇일까요?
셋!
셋.
전 몇 살이냐면요. 평균 28.
아바! 아바!
아바.
아바! 29.
땡.
셋! 28.
땡.
아바 31.
정답.
로스요?
이걸 타조소년들 공연 스팟 영상에서 막대 사탕을 먹고 있는 사람은 누구?
수액! 아, 아바래.
근데 수액이라고 하셨어요.
수액. 아바, 아바.
아바 아바.
수액.
수액. 신준석.
땡.
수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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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바, 아바.
호정식, 호정식.
준식이.
아바.
아니야?
아바.
신은호.
땡.
수액! 수액!
수액, 수액.
신준석, 김준식.
정답. 막나귀는 무슨 뜻이에요?
에?
막나귀.
막나귀요?
막나귀.
막나기?
수액!
있는 말이에요?
막 나는 귀여워.
땡.
비슷한 것 같은데?
그치.
근데 그런 느낌인데? 막걸리나
막나귀?
아바. 막 말해도 나는 귀로 들어.
땡.
아!
나를 보면서 귀여워.
장식! 막상 나가려니 귀찮음.
정답.
오! 아, 너 완전 랩스타!
우리 공연에는 심이 나오는데 심으로 끝나는 단어 5개를 5초 안에 말하세요.
수액!
수액.
연필심, 샤프심.
땡.
아,
아바.
아바.
욕심, 허영심, 연필심.
땡. 오, 잘해!
욕심, 허영심, 샤프심, 볼펜심, 연필심.
신준식 맞지? 왜 이렇게 잘해?
우리 타조소년들처럼 동물이 들어가는 공연 제목 3개를 3초 안에 말하세요.
아바.
아바.
아, 동물 이름?
동물이 들어가는.
다시 동물원.
동물원. 하나, 둘, 셋. 아바가 빨라.
라이온킹, 캣츠, 개와 고양이의 시간.
정답. 넌센스 미국에서 내리는 비는?
하나 맞춰 끝나네. 못 들었어요.
미국에서 내리는 비는?
미국에서?
저, 수액. Singing in the rain. 죄송합니다.
알파벳으로 세 글자예요.
A, B,
USA요?
수액! 수액! USB.
정답.
타조소년들의 공연 기간과 공연장은?
호정씨! 2025년 9월 4일부터 2025년 11월 23일까지 TOM 1관에서.
무슨 요일이? 무슨 TOM 2관이 무슨 요일인데 무슨 요일인데?
호정식 팀 한 분씩 나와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팀 엑스맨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잘 먹을게요.
계속 떨어지는데?
저는 이겼고 소년으로서 이겼습니다.
네. 우승은 우리 것.
얍.
역시나 저는 소년이었습니다.
얍.
네, 오랜만에 이렇게 재밌는 시간 가져서 너무 좋았고요. 저는 소년으로서 굉장히 재밌게 즐겼고, 아, 이거 영상 보시고 공연 많이 보러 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안녕.
네, 저도 정말 열심히 또 재밌게 했고 저 소년으로서 아주 열심히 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저도 재밌게 즐겼고요. 소년으로 플레이해서 더 재밌게 즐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이런 재밌는 기분 공연에도 담겼으니까요. 많이 놀러 오셔가지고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도 이번 달 제일 많이 웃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즐겁게 잘 놀았고 저는 소년으로서
우리 팀이 그러네.
했습니다. 민호 너지?
아, 네. 저는 소년이었고요. 그 게임보다 훨씬 공연이 더 재밌으니까 많이 많이 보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도 소년이었고요.
진짜 우리 팀이야.
오늘 정말 재밌게 놀았고 공연도 재밌으니까 많이 많이 보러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저도 행복한 시간을 보냈고요. 오랜만에 인사드려서 너무 좋고 저는 소년인데 전 정말 속상합니다. 이렇게 맑은 얼굴로 이 둘 중에 하나인데 정말 속상해요.
그러네.
얘가
하여튼 공연 많이 보러 와주시고요. 열심히 만들 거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고 극장에서 만나요.
네, 저희 공연 때 이거보다 더 즐거울 예정이니까 타조소년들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저는 소년이었습니다.
그래.
불편했어.
아 진짜. 와 배신이다 진짜.
와, 너 진짜.
제가 먼저 해요.
마무리 먼저 해봐.
했어요 저.
아 끝났어.
네. 오늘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요. 네, 저는 엑스맨이었습니다. 아! 엑스맨 아니었으면 너무 재밌게 했었을 텐데.
와, 이거 진짜 전혀 모르겠어.
나도
네.
80을 너무 열심히 해요.
저는 소년이었고요. 아, 게임 열심히 연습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 타조소년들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뮤지컬 타조소년들
9월 4일부터 11월 23일까지
대학로 TOM 1관에서 만나요.